지금은 이제 아까 지아가 처음 공 미스한 곳에 왔는데 우리 지금 lie가 볼이 발보다 낮게 있고 그리고 지금 그린 엣지에서 핀까지 거리가 많지가 않아요.
네. 네. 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지아는 어떻게 치려고 공략을 생각하고 있어?
엣지 이제 그린으로 넘어가는 엣지쯤에 떨어뜨려서 좀 굴러가게.
어. 응. 굴러가게.
네.
오케이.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아.
그러면 우리 연아도 치고 한번 같이 얘기해보자.
네.
연아도 한번 쳐볼까? 어떻게 치는지. 지금 되게 좋았는데 우리 이렇게 지금 볼에서 엣지하고의 거리가 뭐 그렇게 길진 않지만 엣지부터 그린 핀까지의 거리가 좀 짧잖아.
네.
네.
그리고 또 살짝 핀 뒤로 내리막이야.
네.
네.
그러면 우리가 공이 많이 굴러가면은 좀 어렵겠지.
네.
그래서 좀 여유 있게 캐리를 해서 그린에 좀 소프트 랜딩을 해주면은 훨씬 저 그린 공간을 좀 넓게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
음.
조금 컸다, 그지?
조금 세게 들어갔어요, 그죠?
네.
저런 거는 사실 조금 바운스로 쳐서 좀 소프트하게 랜딩 해야 되는데 소프트 랜딩을 좀 더 가르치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56도를 지금 연아가 썼고 지아 같은 경우는 52도로 치기는 했는데 사실 내가 생각했을 때는 52도보다는 56도를 조금만 헤드를 열고 치면은 지금 연아 같은 공도 훨씬 더 빨리 잡힐 거거든?
음. 네. 56도가. 음.
그래서 한번 56도로 헤드를 살짝 열고 어프로치 샷을 한번 해볼까?
음. 네.
네.
치는 거는 아까랑 똑같이 쳐도 상관없는데 그 대신 헤드만 살짝 열어주니까 거리가 조금 덜 가겠지?
네. 네.
그래서 부드럽게, 그러니까 볼이 부드럽게 랜딩이 된다는 약간 이미지를 가지면서 연습 스윙을 하고 쳐주면 좋거든?
네. 네. 네.
연습 스윙을 할 때 내 공이 좀 부드럽게 저기 그린에 떨어질 거야 라는 그런 상상만으로도 이게 바뀌기 때문에.
네. 네. 음. 아. 아.
그렇지. 난 나쁘지 않았어, 이거. 스핀량이 많아지잖아.
네.
이런 식으로 쳐주면 돼. 한 번만 더.
네.
오, 좋아.
오, 나이스.
너무 잘했다.
네.
좋아, 좋아, 좋아. 그럼 이제 지아가 보여주세요.
네.
아까 지아는 52도로 했었는데 56도로 똑같이 헤드 살짝만 열어줄까?
네.
응. 이렇게 하고 부드럽게. 그리고 우리 56도고 약간 열었으니까 일단 좀 자신 있게 스윙을 해줘도 돼.
네. 네.
그러니까 자신 있게라는 게 너무 딱 거리를 맞추려고 하지 말고 좀 지나가도 되니까 좀 크게 스윙을 해줘도 돼.
네.
좋아.
나이스.
좋아.
나이스.
<laughs> 감사합니다.
얘네들은 천재인 것 같아요. 잘 알아듣네. 현재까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연아도 갖고 있는 게 분명히 되게 좋을 것 같고 많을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 다 못 보여준 것 같아요, 연아가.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하고 기대가 되기는 하는데 지금 사실 이렇게 딱 그냥 열려진, 오픈된 걸로만 봤을 때는 오!
오, 샷.
샷! 와우! 오!
오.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좋았는데? 응. 응. 좋아, 좋아, 좋아. 응. 좋아, 좋아, 좋아. 와! 오! 들어갔어! 파이팅! 사실 이런 게 스코어 놓치면 너무 아깝잖아.
네.
그린 근처에 왔는데 여기에서 타수.
맞아요. 네.